지방시대 하나 되는 영호남, 다같이 하나, 둘, 셋!
반갑습니다. 경북도민 여러분, 그리고 멀리서 오신 우리 전남도민 여러분, 전라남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. 저는 오면서 우리 전남과 이 경북의 공통점이 뭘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. 많은 공통점들이 있습니다. 경북은 산업화, 우리 전남은 민주화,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주역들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한 가지는 우리 경북은 또 대한민국의 정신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또 유교문화의 본산이고, 우리 전남은 또 애향 전남으로서 전통문화에 대한 공통적인 열망들, 열정들, 역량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이 수도권 집중에 의해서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소외받는 지역들, 그리고 가장 절박한 지역들이 바로 우리 경북과 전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첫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 3년간 끊겼던 상생협력 사업들, 지금은 문화예술 분야지만 앞으로 경제 영역까지 더 영역을 확장해서 더 자주 만나고 더 밀접하게 교류하면서 양 도의 발전들을 도모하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도민들에게도 오늘의 행사를 통해서 전남의 희망들을 먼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세상 정신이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함께 잘 살자는 이런 역사의 물줄기 대전환의 시대에 경북과 전남이
전라남도 경상북도가 우리나라 뿌리입니다. 뿌리가 잘 돼야지 나라가 잘 됩니다.
백두대간을 이웃하며 대한민국의 민주화 산업화 과정에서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통해 국가 발전에 기여해왔다. 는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발전을 통해 새로운 지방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
전남과 경북, 경북과 전남의 새 시대를 열어가 지금은 지방시대 시작을 힘차게 알렸습니다. 여러분, 역사적인 순간 여러분의 힘찬
잘 되고 있네요. 또 홍보 많이 해주셔서 되고 있습니다.
여기 또 해서 또 홍보도 좀 하시고.
네네.
형태의 이제 라거 스타일로 만들어서
농산물 잘 팔립니까? 어쩝니까?
아, 잘 팔려요.
예. 와서 또 이게 광양 매실이 워낙 또 유명하니까 홍보도.
당진.
참 통해가지고 예, 엄청 전국적으로 유명하고.
저 미국 뭐 유럽을 수출까지 하고 있어요.
의장님 동네.
의장님 대추 하나만 들어보시죠. 잠시 잠시 모여다.
네.